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갈라크론드 템포 전사인데요. 이걸로 아시아를 1위를 달성한 분이 있더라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다 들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다 들고 갈게요. 전류를 흐르는 창도 포텐셜이 좀 있고, 넓적날 도끼가 초반 필드 잡는데 굉장히 도움되고요. 호흡군 1코 존엄이고 다르게 3코 존엄이니까 이 덱 초반만 잘 넘기고 갈라크론드 변신하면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초반만 잘 넘기면 될 것 같아요. 아이스 턴종, 심지어 광전사까지 가벼운 카드 다 나와서 좋고요. 후에 나왔으니까 기원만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기원하는 카드 하나 있으니까 하나만 더 나오면 되죠. 아, 타노스? 이러면은 광전사를 내고요. 공격을 일부러 안 할게요. 그러니까 원래는 정상적이면 교환하는 게 맞는데 차라리 얘로 경로를 시키고 싶어서. 상대가 먼저 정리를 하네요. 이러면 교환 안 하는 게 어차피 이득이었고, 이습의 뱅클? 네, 이거는 그냥 넓적날 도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바로 컷. 그리고 이거 기계 하나 내놓으면은 다음 턴에 합체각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하나를 냈습니다.
길 비켜라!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오케이, 이거 속공 못 얻은 거 되게 크고요. 이러면 그냥 광신자를 내서 필드를 이번 턴에 잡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공격력 4니까. 오케이, 필드 잡았다. 일단은 제 쪽으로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이 덱 이제 초반에 필드 밀리기 좀 쉬운데 필드 안 밀리면서 잘 왔고, 기원도 두 번 했기 때문에 다음 턴에 황폐 후에 효과 받을 수가 있고요. 아, 이러면 얘 잘리겠다. 그쵸? 이거는 그냥 전류를 흐른 창에다가 황폐 후에 쓰면 깔끔할 것 같은데. 창으로 잡아주고, 티탄 졸개 공전 황폐 후에 한 방에 필드를 잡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거 나오면은 진짜 빡세요, 상대방 입장에선.
새로운 삶을 원하는.
와, 진짜 답이 없었나 본데?
일단은 전 필드를 강하게 잡고 가고 싶기 때문에 다르게 두 개를 낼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턴에 차라리 고통의 수행사제에다가 버프 같은 걸 좀 줄 것 같네요. 당연히 무기로 찍어야죠, 이거는. 이제 필드도 잡고 있으면서. 와, 필드 진짜 세다. 가르게가 진짜 까다롭거든요. 죽으면 토큰 나와서. 도적이기 때문에 제가 합체를 일부러 안 했거든요. 도적은 혼절이 있어서 합체했다가 제가 써버렸던 6코스트가 2코 한 방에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아, 이 친구 명치 터지는데 그러다. 이거 킬각 아닌가요, 이거? 킬각이네. 필드를 너무 잘 잡아가지고 제가 필드 잘 깔기도 했죠, 까다롭게. 손쉽게 컷. 제발 포옥군. 수행사제 나쁘지 않고, 특히 수행사제 나왔을 때는 저는 내면의 분노 뜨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최소 2드로우는 보니까. 광전사를 낼게요. 그래서 도박인 게 고통의 수행사제 던졌다가 1드로우만 본다? 완전 폭망이고요. 안전하게 할게요, 저는. 쳐서 공격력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와, 안 내길 잘했다. 냈으면은 고통의 수행사제 바로 잘렸어요. 전투 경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쓸만한데? 2코에 2 들어오면은 그냥 할만하고. 오, 이러면은 패는 별로 안 마르겠는데요? 그리고 얘는 잡아줄게요. 와, 기원 되게 빨리 하네? 홈페에 갈라크론드가 있는 건지. 기원을 되게 급하게 한대요?
일단은 전 갈라크론드에 방패 낼게요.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바로 크롱스 낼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아, 이것 때문에 그렇게 급히 기원을 했나? 일단은 크롱스 갈라크론드 뽑아놓고 엔간하면은 다음 턴에 고통의 승사제에다가 내면의 분노에다가 용병을 써도 되고, 아니면은 광신자 내도 돼요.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로우를 좀 볼게요. 황폐 후에까지 떴고 잡아줍시다. 아, 근데 다음에 오른쪽에서 기원 카드 나오면 좀 아까울 것 같긴 해요. 어? 어? 이러면은 그냥 기원 다 하고 다음 턴에 하면 될 것 같은데. 명치 때릴 거요. 이건 7 공격력이어서 명치 안 때리기가 너무 아까워요. 이거 다음 턴에 바로 변신을 할게요. 변신하기 위해서 손패를 좀 털어줬습니다. 상대도 크롱스 이런 빨리 변신해야겠다. 변신합시다. 변신 안 할 이유 없죠? 네 마리 미친듯이 뿅뿅뿅. 오, 자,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거를 원래 복사하려고 그랬는데 차라리 이거 두 개 내버린 게 더 까다롭겠는데요? 스탯 괴물이니까. 그리고 압박을 합시다. 이거 정리하지 말고. 다음 턴 킬각 봐야 돼요. 다음 턴 킬각 봐야 되니까 먼저 달려요. 다음 턴에 리로이에다가 잔인한 감독관의 혈색 용병 콤보가 되거든요. 난투를 써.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 수비적으로 넘어갔다는 거는 다음 턴에 킬각 보기 쉽거든요. 이러면 세상에나 크롱스가 살아버린다고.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게임 참 얄궂네요. 그래도 킬각이죠 이거? 네, 그래도 킬각 나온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도발벽 뚫고 이러면 딱 16대 아닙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니쉬를 내버리면 돼요. 와, 근데 난투에서 저게 살 줄 몰랐다. 대박이었어요 상대방 운이. 몰라려고? 아, 용해물이 겸 말이 안 돼요 이거.